7, 7은 49라. 금륜치성광여래불로 온 창생 축복해탈이요. 7, 7은 49라. 일광월광 양대보살로 온 창생 축복해탈이요. 7, 7은 49라. 북두대성 칠원성군 삼태육성 28숙 무량무변 제성군중으로 온 창생 축복해탈이요. 7, 7은 49라. 까막까치 오작교 놓아 온 창생 축복해탈이요. 7, 7은 49라. 견우직녀 얼싸만나 온 창생 축복해탈이요. 7, 7은 49라. 선남 선녀 눈 맞추어 온 창생 축복해탈이요. 7, 7은 49라. 서로 좋아서 길인 상봉해 온 창생 축복해탈이요. 7, 7은 49라. 하늘도 해와 달로 꽃비로 내려 온 창생 축복해탈이구나. 아십니까? 7, 7은 49라. 일편 단심 숭고한 사랑으로 온 창생 축복해탈이요. 7, 7은 49라. 구구절절 거룩한 정으로 온 창생 축복해탈이구나. 누리십니까? 7, 7은 49라. 온 이승 저승 성불로 온 창생 축복해탈이요. 7, 7은 49라. 온 중생 부처 본불로 온 창생 축복해탈이구나. 하.